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취미로라도 캐릭터나 만화를 그리고 그걸로 이모티콘을 만드시는데 관심이 있는 분들 있죠. 그런데 실제로 해보셨나요? 진짜 귀찮지 않으세요? 저도 그런 게 은근히 돈이 된다고 하고 남이 내가 만든 캐릭터나 이모티콘을 쓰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요. 어차피 똥손이라 그림을 그려서 스캔하는 건 절대 불가능하고 일러스트나 프로그램으로 그림을 그려야 하는데 솔직히 좀 힘들고 너무 귀찮잖아요. 그리고 뭘 어떻게 그려야 할지도 모르겠고요. 그런데 이렇게 AI 프로그램이 나타났습니다. 아, 물론 에이아이가 그린 그림으로 모든 걸 할 수는 없겠죠. 근데 아이디어만 참고를 해도 시간이 정말 많이 줄어드는 것 같더라고요. 클릭 몇 번만 하면 비슷한 느낌이지만 다른 그림들이 쭉쭉 나와요. 어, 이제 본격적으로 캐릭터를 그려볼 건데요. 오늘 캐릭터는 레몬 바이킹입니다. 이모티콘이나 캐릭터를 만드실 때는 일단 이것부터 기억을 해주세요. 첫 번째, 투디이냐 아니면 쓰리디이냐. 일단 이모티콘을 만들거나 아니면 개인 소장용 캐릭터를 만들던 간에 수정을 감안하면 투디가 유리합니다. 예쁜 건 쓰리디가 예쁘지만 편집이 가능한 수준에서 이걸 결정을 해주셔야 돼요. 저는 수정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예쁜 쓰리디 캐릭터를 만드는 과정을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어떤 캐릭터냐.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강아지, 고양이, 수달, 곰, 예, 뭐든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 걸 선정하고 그 다음엔 에이아이의 도움을 좀 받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실제로 있는 동물들도 좋지만 에이아이의 힘을 빌어서 상상의 캐릭터도 만들 수 있잖아요. 어, 저는 저번에 만든 과일 캐릭터 중에 망고, 레몬, 토마토 캐릭터들이 되게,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그 친구들을 조금 변화시켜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구글 번역기랑 챗지피티나 이렇게 해서 영어로 질문하는 것을 도움을 조금 더 받아볼게요. 이제 먼저, 어, 캐릭터를 상상을 하고 그 다음에 프롬프트를 입력할 겁니다. 제가 만들 건 레몬 바이킹이니까 저번에 썼던 예, 픽사 쓰리디 렌더, 이거 정말 쓰리디 캐릭터 만드는 데는 만능 프롬프트 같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매 영상마다 이런 프롬프트를 한두 개씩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캐릭터를 만들어 볼게요.
네, 어떠십니까? 정말 어, 말만 했는데 되게 느낌이 있는 캐릭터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레몬 얼굴을 하고 바이킹의 모습을 한 캐릭터인데요. 느낌이 상당히 좋아요. 지금 선글라스까지 껴서 되게 힙한 느낌도 나고, 어, 네, 이 바이킹 같은 경우는 예, 카리스마도 좀 있는 것 같으면서 너무 귀엽습니다. 네, 지쳐있는 바이킹, 햇빛이 뜨거워서 예, 레몬 바이킹이 거의 녹아가고 있는데요. 어, 이게 조금 아쉬울 수 있다면 한 번 더 변화를 줄 수 있죠. 여기서 이 바이킹들을 배에도 한번 태워보겠습니다. 여기서 배에 태우려면 다른 거 필요 없죠. 이거 어, 여기 뒤를 on the ship이라고만 수정하면 됩니다. 예, 바이킹이 드디어 배에 탔네요. 이거는 거의 바이킹이 아니라 해적 느낌이 나는데요. 이렇게 어, 상당히 많은 바이킹들이나 이런 느낌 있는 캐릭터들이 만들어지는데, 여기서 마음에 드는 게 혹시 있으시면 여기서 한 번 더 베리에이션을 줄 수도 있어요. 베리에이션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예, 베리에이션도 당연히 이거 크레딧은 차감되는 거 참고하시고요. DALL-E가 진짜 크레딧을 많이 잡아먹긴 하는 것 같습니다. 뭐 하나 해보면 크레딧이 쭉쭉 줄어들긴 하는데 어쨌든 한번 보시죠. 이렇게 마음에 드는 <laughs> 캐릭터를 보시면 저는 여기 세 번째 너무 마음에 들고요. 이 첫 번째 이거 뭔가요? 첫 번째 입술에 음료수가 붙어 있는 것 같긴 한데, 예, 이거는 좀 그렇고, 두 번째 초록색 안경, 초록색 선글라스 이것도 좀 느낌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거 세 번째, 어, 저는 되게 마음에 듭니다. 근데 얘는 좀 바이킹 느낌이 안 들어서 조금 아쉽네요. 약간 헤어도 지금 잘 정돈돼 있고, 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저는. 예. 그래서 어쨌든 뭐 이렇게 캐릭터를 만들어 볼 수도 있고요. 여기서 선글라스가 싫다, 선글라스가 싫다고 하시면 그냥 선글라스를 빼면 됩니다. 레몬 바이킹이 배 위에 있다, 이렇게 치-, 쳐주시면 되고, 앞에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린 픽사 쓰리디 render of 이거 넣어주시면, 예, 알아서 캐릭터 만들어주니까 너무 쉬워요. 그런데 저는 선글라스를 좀 선호하는 게 눈 구현이 조금 아쉬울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쓰는데 또 운 좋으면 또 좋은 것도 나오니까 한번 해봤어요. 얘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눈이, 눈도 이 정도면 뭐 크게 나쁘지 않고, 이거는 약간 수정하실 줄 아는 분들은 금방 수정하실 것 같고, 얘는 좀 제가 좀 멍청해 보이네요. 그리고 이 레몬 바이킹님은 찐 텐션입니다. 진짜 무섭게 생겼죠. 예.
느낌은 좋은데 얼굴이 아쉽게 잘 안 나왔네요. 예, 이렇게 해서 오늘도 캐릭터를 쉽게 만들어 봤는데, 음, 제가 약속했던 대로 이번에 가이드북을 잠깐 살펴보고 그 다음에 제가 만든 프롬프트, 어, 생성기 사용하는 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가이드북은 예, 구글에서 Dall E two prompt book이라고 치시면 나오고요. 이렇게 이거는 이십이 년에 만들어졌는데, 예, 되게 좋은 자료들이 정말 많아요. 여기서부터 어떻게 쭉 한번 보시면 어떤 식으로 이렇게 느낌을 잡아가는지까지 나와, 다 나와 있거든요. 첫 번째는 뭐 기본적인 바이브가 어떻다, 뭐 기쁘다, 그 긍정적인 거, 뭐, 뭐 부정적인 거, 그 다음에 뭐 high energy, low energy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어떤 단어들이 어떤 느낌을 주는지 나와 있고요. 그리고 뭐 구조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고, 저희가 사진 캐릭터도 좀 많이 만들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떻게 앵글을 잡는지 클로즈업 많이 쓸 거고, 이렇게 롱 샷 아니면 뭐 풀 샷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포지션도 뭐 오버헤드도 있고 로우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쭉쭉 읽어 보시다 보면 재미있고요. 저는 요즘에 캐릭터를 많이 만들다 보니까는 사진보다 이게 밑쪽으로 가시면 이제 일러스트레이션이 나옵니다. 어떤 기법을 쓰는지 어, 아시는 분들이야 뭐 다 아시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생소하신 것도 되게 많아요. 뭐 이것저것 해보고 싶은데 뭘 해봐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도 많이 있으셨잖아요. 보시면 이렇게 볼펜도 있고 펜슬도 있고, 예, 뭐 있고 크레, 크레용도 많이 사용해봤고요. 저는 크레용도 느낌 되게 있고 이렇게 수채화 느낌도 되게 좋고요. 이렇게 오일 페인팅도 되게 뭔가 느낌 있습니다. 에어브러쉬도 이것도 되게 괜찮았고요. 또 다음에 준비하고 있는 영상에서 준비하고 있는데 이게 low poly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쓰리디를 하는데 약간 이렇게 각지게 그 low polygon이라고 하는데요. 요렇게 이런 캐릭터 만드는 것도 재밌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스티커, 일러스트 스티커도 있고 이렇게 뭐 디지털 페인팅도 있고요. 많은 기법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사용하는 뭐 쓰리디 렌더 있죠. 여기서 옥테인도 있고 그 다음 이것저것 많이 있습니다. 이런 거를 한 번씩 보고 아, 어떤 느낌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 이거 한번 여기 보인 김에 알려드릴게요. 이게 애니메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이 부분이 애니메이션이라고 쳤을 때랑 애니메랑 쳤, 쳤을 때 좀 느낌이 달라요. 애니메라고 치면 약간 조금 더 일본 만화 느낌이 많이 나고요. 그래서 그거는 사용하실 때 어, 좀 적절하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보시면 제가 좋아하는 픽사의 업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예술적인 느낌 나게끔 기법들에서 뭐 옛날에 사용했던 그런 아트 기법도 있고, 이건 중세 시대도 있고, 뭐 최신 모던 아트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건 팝아트 같은 것들도 많이 사용하시고 하니까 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쭉 읽어보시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음은 제가 어, 프롬프트, 네, 이쪽에 프롬프트를 만드는 거가 사실 조금 귀찮긴 하거든요. 이거를 생각만 하는데 생각하는 대로 만드는 것도 좀 쉽지 않고요, 사실. 그래서 이게 프롬프터를 만들어 봤어요. 이게 뭐 대단한 건 아니고 약간 정신이 아직 없는데, 이게 프롬프터가 좀 아쉬운 게 제가 나름대로 위치 배열을 한다고 했는데 이게 이 각각의 효과나 단어들이 어느 위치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이미지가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요건 약간 참고하는 용도로 쓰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뭐 우리가 만들어 봤던 바이킹을 주제에 넣으시고요. 뭐 세부 주제는 뭐 선글라스 쓰고 있었죠. 뭐 이렇게 wearing sunglass를 넣으시고, 피해야 할 거는 뭐 저희 텍스트, 텍스트 있으면은 좀 글씨가 아직 구현이 잘 안 되죠. 이렇게 텍스트 넣으면 이렇게 without이라고 뜨고요. 여기서 뭐 스타일 이런 것들을 쭉 할 수 있는데, 제가 이게 이거는 제가 쓰는 거를 안 넣어놓고 그냥 어 그것만 해놨어요. 사실 그것만 어 그 가이드 그 프롬프트 북에 있는 내용만 있어서 좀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있으시다면 이런 쪽에 앞쪽에 이게 시트에 보시면 각각 제목이거든요. 이 제목에 맞춰서 밑에다가 더 추가하셔가지고 이런 데 추가하면은 저 밑에 드롭박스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뭐 보시면은 아, 아 이렇게 쳐놓으면은 이렇게 프롬프트 가셔서 맨 밑으로 내려가시면 이렇게 아 이렇게 생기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더 쓰시는 거 있으시면 그런 식으로 쓰셔도 돼요. 이게 픽사를 하는데 지금 쓰리디가 어, 어 여기 쓰리디를 찾아야 되는데 이거 찾다가 잘 못 찾으시면 여기 앞에 치시면 나오기는 하는데 여기 안 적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안 적혀 있으면은 그냥 이 앞에 칠게요. 음, 여기 하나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럼 쓰리디 쪽에 아, 여기 있구나. 쓰리디 렌더가 아 일러스트 쪽에 들어가 있었네요. 일러스트 쪽에 들어가서 쓰리디 렌더를 찾습니다.
음, 예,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되고, 이거는 기본적으로 연결하려면은 어, 콤마로 일단 연결을 잡아놨어요. 콤마로 연결 잡았는데 뭐 쓰시다가 조금 문제가 있거나 이러면은 제가 더 한번 찾아볼게요. 조금 이걸 수정을 더 해서 이렇게, 어, 더 쓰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게끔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아까랑 이렇게 콤마가 없는 상태에서 연결된 거랑 of로 연결됐을 때 안 됐을 때 이런 것들 차이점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그림 만들다 보면 제일 문제가 프롬프트를 뭘 썼는지 사실 기억이 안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세이브를 할 수 있게끔 요거는 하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 세이브 프롬프트를 누르시면 어, 이렇게 넘어가게 되고요. 그 옆에서 이렇게 지금 방금 한 픽사 쓰리디 렌더 레몬 바이킹 이 내용이 여기 시간하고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적-, 작성했던 것들 지울 때 하나씩 지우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이거 클리어 버튼 누르면 다 지워질 수 있게끔 이것도 버튼도 하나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사용하시면서 주의하실 게 이게 하나 지울 때는 delete 키를 한번 누르면 되는데 delete 키를 두 번 누르면 드롭박스가 지워집니다. 그럴 때는 그냥 컨트롤 Z 다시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드롭박스 사라지면 뭐 다시 만들 수 있는데 좀 귀찮으니까는 잘 지워주시면 다시 다운 받으시거나 컨트롤 Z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그리고 요거를 처음에 이거를 복사해서 구글 시트를 불러오시면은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겠냐 뭐 이런 메시지가 뜨거든요. 그래서 그 메시지가 떴을 때 확장 프로그램 설치한다 이렇게만 해주시면 쓰시는 데는 아무 문제는 없으실 거예요. 혹시 사용하시다가 뭐 안 되시거나 이런 부분 있으시면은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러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창을 닫기는 아쉬우니까는 이거를 아까 했던 거를 한번 붙여 넣어 볼게요. 여기서 다시 한번 찾아서 픽사 넣고요. 일러스트에서 쓰리디 예, 이거를 하면 붙여넣기만 하면 돼요. 여기서 하시면 그냥 하면 수식이 뜨는데 그냥 다른 데 붙여넣기 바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컨트롤 C 누르고 컨트롤 V 누르면 옆에 가서 요거를 값만 붙여넣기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신 다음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는 이거를 아까 쳤던 내용 그대로 이 내용을 복사해서 한 번 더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좀 보이실 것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다행히 뭐 크게 차이는 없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써보시고 어떤 기법들이 있는지 어, 잘 살펴보시면은 처음 하시는 분들에겐 저는 좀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이걸로 해서 어떻게 조금 조합을, 기법들을 조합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내용 참고해 주시고, 예, 필요한 사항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